광주 전남 소식입니다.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 개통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 말로 다시 한번 일 년가량 연기됐습니다. 이 호선 전체 개통은 이천삼십 년이 목표인데 이 단계 구간의 공사업체 유찰 등이 이어지고 있어 다시 한번 개통 시기가 연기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.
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의 개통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 말로 일 년 가까이 늦춰졌습니다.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은 공사 초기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한 차례 연기됐고, 이후 이 차 재조정 결과 이천이십육 년으로 미뤄졌습니다. 이번에 연기가 발표되면서 모두 세 번 공사 기간이 조정됐고 사 년 가까이 공사 완료 시점이 늦춰졌습니다. 광주시는 지하에 예상치 못한 암반이 발견되고 여름철 극한 호우와 지장물 도면 부실 등을 이유로 꼽았습니다.
파보니 위치나 수량도 달랐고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파악하고 또 안정화 조치가 상당히 필요했고요.
이 단계 구간까지 포함한 도시철도 이 호선의 완전 개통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진행됩니다. 다만 이 단계 일부 구간의 난공사와 공사비 증가 등을 이유로 다섯 차례 공사업체 선정이 유찰된 상황에서 공사 기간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높습니다. 연말까지 약속한 일 단계 구간 도로 복구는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극심한 날씨 변화 등의 변수만 없다면 다음 달 이십이일까지 백운교차로와 일부 정거장 구간을 제외한 대부분 도로 복구가 끝날 전망입니다. 이천 년대 초 일 호선 개통 당시부터 계획됐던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이 삼십 년 가까운 진통 끝에 조금씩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KBC 이영길입니다.